안녕하십니까, 이태현입니다. 중국 경제가 계속해서 침체되고 정부의 부양정책이 잇따라 실패하는 가운데 시진핑 중공 당수가 최근 복건성을 방문한 데 이어 십칠 일에서 십팔 일 이틀 일정으로는 안휘성을 찾았습니다. 이번 시찰에서 보기 드물게 친서민적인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그러나 외부에서는 그의 시찰을 연출된 정치적 쇼라는 의혹을 제기하며 그 진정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중국 공식 매체 신화사에 따르면 시진핑은 십칠 일 오후 안휘성 안경시 통성시를 방문하여 시찰을 시작했습니다. 영상에 따르면 시진핑은 일본의 도요타 코스터 차량을 타고 이미 정리된 통성시 거리를 지나며 차창 밖으로 길가의 군중에게 손을 흔들고 미소 지으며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눈길을 끄는 것은 영상 속 군중이 휴대전화를 꺼내 시진핑을 촬영하는 등 화해 친서민 분위기를 연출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장면은 온라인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일부 네티즌은 시진핑이 탑승한 차량이 일본의 도요타 코스터라는 점을 지적하며 중공 고위층이 늘 강조하는 애국 경제와 자주혁신과는 맞지 않는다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군중들이 차를 둘러싸고 눈물이라도 흘려야 하지 않나? 이 군중들은 너무 형편없다. 북한에서 배워야 한다며 조롱했습니다. 재난지역 주민은 절대 찾지 않으면서 나오기만 하면 많은 엑스트라가 황제를 모시고 국가의 안녕을 연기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시찰을 돌아보면 시진핑의 국내 시찰은 언제나 철저한 보안이 수반돼 있었습니다. 시진핑이 어디론가 모습을 드러낼 때마다 주변 주민들은 외출을 자제하고 문과 창문을 걸어닫고 민중지 발코니를 지키는 경찰까지 등장했습니다. 시진핑이 도착하는 지역은 언제나 철저히 관리됩니다. 거리 양쪽에 행인과 차량이 신속하게 대피하고 우연히 만난 군중도 대부분 사전에 계획된 특정 인원들입니다. 이번 안휘 시찰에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영상 속 군중은 철저하게 도로 양옆에 통제돼 있고 시진핑의 차량은 이미 정리된 도로를 따라 천천히 이동하고 있습니다. 영상 속 시진핑은 차창 밖으로 머리를 내밀고 양옆에 군중들을 향해 손을 흔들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댓글이 지적했듯이 이들 군중들은 늘 그렇듯 특별히 배치된 사람들로 열정적인 듯하지만 정교하게 짜인 정치 장면에 불과하다는 비판이 잇따랐습니다. 더욱 눈길을 끄는 것은 다른 영상에서는 시진핑이 경호를 받으며 다수의 관리와 길을 걸으며 군중과 교류하는 모습입니다. 시진핑은 미소를 띠고 때때로 몇몇 군중과 대화를 나누었지만 동행한 관리들과 경호원들은 긴장된 표정으로 가벼운 미소조차 짓지 않았습니다. 이를 두고 겉으로는 화기애애한 모습이지만 실상은 긴장과 통제가 가득한 장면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시찰 활동이 폭로되자마자 인터넷에서 광범위한 토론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시진핑의 행차 때마다 거짓으로 가득 찬 친민쇼는 이번 안후이성 시찰이 국내외 압력을 완화하기 위한 정치적 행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특히 중국 경제가 지난 몇 달 동안 계속 추락했고 정부가 쏟아낸 각종 부양 정책에도 불구하고 경기 부양에 실패하면서 시진핑은 여전히 상황을 장악하고 있다는 것을 외부에 보여주는 방법이 필요했던 것으로 풀이됩니다. 일부 시사평론가들은 시진핑의 이번 안후이 방문이 단순히 친서민 이미지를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대만 정세에 대한 그의 태도를 알리는 데 더 큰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 중공이 대만의 군사행동에 나설 뜻이 있느냐는 관측이 많았지만 시진핑의 최근 행보와 발언으로 미뤄볼 때 당장 대만의 군사행동을 할 생각은 없고 국내 사정으로 친민수와 다른 방법으로 관심을 돌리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시사평론가 종호는 해외 매체에 기고한 글에서 시진핑이 이번 행보를 통해 내부 상황 장악력을 보여주려는 의도라며 하지만 당내 실질적인 권력 장악에 도전받고 있는 것 같다고 분석했습니다. 시진핑의 핵심 측근인 최기 중앙판공청 주임이 동행하지 않아 추측을 낳고 있습니다. 중공의 관례에 따라 당수를 수행하고 당내외 정보 흐름을 유지해온 당 판공실 주임의 부재로 그의 입지가 흔들리는 것 아니냐는 의구심과 함께 당내 권력투쟁설이 불거졌습니다. 또한 시사평론가 강삼철은 일 인 미디어 생방송에서 두 가지를 제시했는데, 첫째, 최기가 실각했거나, 둘째, 시진핑이 북경 정국을 불안하게 여겨 그를 현지에 남겨두고 자신의 부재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정치적 변동에 대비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 내 일 인 지하 만인 지상으로 중앙경비대를 관장하는 최기의 충성심이 의심받을 경우 시진핑에게 중대한 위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추측은 일부 분석가들로부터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종호는 최기의 부재가 중국 내부에서 권력 투쟁이 일어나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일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시진핑이 실각하면 최기 역시 그의 정치적 후원자를 잃게 되고 이는 중국 내 지진으로 이어져 당내 계파 간 다툼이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시진핑의 또 다른 측근 국무원 총리 이강은 외교 무대에서 점점 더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강은 시월 초 여러 국가를 순방하며 다양한 외국 고위 인사들을 만나는 등 적극적인 외교적 행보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신화통신은 이강에 대한 보도를 상대적으로 낮은 톤으로 전했고, 이에 외부에서는 시진핑이 점진적으로 권력을 이양하는 중이며 이강이 더 영향력 있는 정치인물로 성장하고 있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강 총리는 취임 이후 줄곧 중국 내에서 가장 약한 총리로 평가받으며 경제결정에서 최기 등 인사들의 압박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시진핑의 당내 권력이 점차 약화되면서 이강이 정책 결정과 대외 관계에서 더 큰 역할을 하기 시작한 듯합니다. 외부에서는 이강이 대규모 경제 부양 정책을 통해 중국 경제 활력을 회복하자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이는 시진핑이 그간 추진해온 정밀 조정과는 다른 방향입니다. 분석가들은 이강의 외교 활동이 활발하지만 신화사와 인민일보의 보도 태도가 다르다고 지적했습니다. 신화사의 보도는 간략하지만 인민일보는 이강의 외교 방문을 더 자세히 다루고 있습니다.
이는 중공 내부 정치 세력 간 경쟁을 보여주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유럽으로 망명한 전 중공 관리 두원은 자신의 일 인 미디어 프로그램에서 삼중 전회에서 시진핑이 당내 압박으로 사퇴 의사를 비쳤으며, 이강은 이를 기회로 활용해 중국 경제 문제 해결을 약속하며 점차 정책 발언권을 확대했다고 폭로했습니다. 두원은 또한 이강이 시진핑의 후계자로 떠오르며 중공 권력 다툼에 중요한 역할을 맡을 가능성이 크다고 언급했습니다. 시진핑의 이번 안휘 친서민쇼는 오히려 그의 통치 안정성에 외부 의혹을 잠재우기보다는 중국 내부 권력 다툼에 더 많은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최기의 부재, 이강의 부상, 당 매체 보도의 차이 등 일련의 정황이 중공 고위층의 권력 다툼이 점차 공공연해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중국 내 경제가 추가로 악화되고 당내 투쟁이 격화됨에 따라 시진핑이 계속해서 자신의 위치를 유지할 수 있을지가 외부의 초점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국 선거 관련 뉴스입니다. 미국 대선일이 다가옴에 따라 시월 십구일 저녁에 아이티 대기업 일론 머스크가 펜실베니아주의 한 행사에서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그는 오늘부터 십일월 오일 대선일까지 미국 정치행동위원회 청원서에 서명한 사람 중 매일 한 명을 추첨해 백만 달러를 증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대선일까지 총 열여섯 명의 행운아가 이 거액을 받게 됩니다. 첫 번째 행운아는 바로 이날 탄생했습니다. 펜실베니아주 해리스버그에서 열린 집회에서 머스크는 거대한 백만 달러짜리 수표를 추첨된 존 드레어에게 건네며 참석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전에 머스크의 슈퍼정치행동위원회는 청원서에 서명한 펜실베니아 유권자들에게 백 달러를 지급할 것이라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이 위원회는 그가 트럼프의 대선 출마를 지원하기 위해 설립한 조직입니다. 머스크는 목요일 X 플랫폼에 펜실베니아에 등록된 유권자 여러분, 본인과 추천한 사람이 청원서에 서명하면 백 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지하는 동시에 돈도 벌 수 있다니 이보다 좋을 수 없겠죠. 시월 이십일일 자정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라고 게시했습니다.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씨이오인 머스크는 이천이십이 년 사백사십억 달러로 소셜미디어 플랫폼 X를 인수한 이후 계속해서 언론의 자유를 옹호해왔습니다. 그는 주류 미디어가 그의 청원 활동을 보도하지 않으려 함으로 이처럼 그에게 상금을 걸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소식을 더 많은 사람에게 어떻게 알릴 수 있을까요? 이 방법이면 틀림없이 큰 화제가 될 겁니다. 라고 말하며 군중 속에서 드레어를 불러냈습니다. 드레어는 거대한 수표를 받아들고 감격스러워했으며 군중들도 열광했습니다. 테슬라 씨이오는 이 백만 달러의 조건은 단 한 가지, 이 청원 운동의 대변인이 되어달라는 것뿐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드레어는 머스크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최근 로켓 회수 성공을 축하했습니다. 그는 저는 당신을 십 년 전부터 지켜봤습니다. 항상 당신의 열렬한 팬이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미국 연방선거위원회가 시월 십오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머스크는 지난 삼 개월 동안 자신이 설립한 미국 정치행동위원회에 약 칠천오백만 달러를 기부했으며 이 위원회의 유일한 자금 공급원으로 나섰습니다. 최신 여론조사에 따르면 트럼프가 펜실베니아에서 근소하게 해리스를 앞서고 있으며 선거 판세는 여전히 교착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머스크는 앞으로 며칠간 펜실베니아에서 더 많은 활동에 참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의 정치행동위원회는 X 플랫폼을 통해 국경안전, 총기 권리, 언론의 자유 등 다양한 이슈를 지지하는 후보에게 힘을 실어줄 투표 참여자를 모집 중입니다. 트럼프가 칠월에 총격 사건을 당한 이후 머스크는 이 공화당 후보 트럼프의 재선을 공개적으로 지지했습니다. 팔월에는 트럼프가 머스크와 소셜미디어 인터뷰에 응하며 한 시간에 걸친 대화에서 트럼프는 머스크가 직원 불만을 처리하는 방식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가장 최근 자료에 따르면 해리스는 삼 분기 모금액에서 트럼프를 오억 달러 이상 앞섰습니다. 하지만 높은 모금액은 동시에 높은 지출을 동반합니다. 최신 여론조사에 따르면 두 후보의 지지율은 여전히 비슷하게 나타나 대선 결과는 여전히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